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 최고의 항암식품 10가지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1. 브로콜리 술포라판 물질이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2. 블루베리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3. 생강 항염, 항산화 효과로 유명합니다. 4. 마늘 아미노산이 많아 항암 작용뿐만 아니라 혈액순환이나 면역력 강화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5. 새송이 버섯 호르몬 이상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강화해주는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6. 녹차 카테킨이 항산화 성분으로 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7. 당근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항암 효과뿐만 아니라 눈 건강에도 좋습니다. 8. 양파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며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합니다. 9. 아보카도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항암, 항산화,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10. 시금치 비타민, 미네랄, 카로틴이 풍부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항암 식품들을 적절히 섭취하여 우리의 건강을 지키고 좋은 식습관을 유지하며 더욱 건강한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